루태야, 찾는다.
네.
아유, 루태 또 뭐 다락방에 숨었겠지. 아, 그래도. 아유, 루태 어디 있을까? 화장실에 있나? 없고. 어, 루태 방에 숨었나? 없네.
이번엔 절대 못 찾겠지? 잘 숨었어.
아유, 우리 루태 어디 있나? 루태 이거 다락방에 있나?
어? 아빠 올라오는 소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유, 루태 어디 있을까요? 우리 루태, 루태 여기 있네.
아, 아, 깜짝아. 오, 걸렸다. 음, 아빠, 그럼 제가 술래할게요.
헤헤헤.
자, 십, 구,
아, 루태야, 루태야, 루태야.
네.
아, 이제 우리 점심시간이니까 우리 점심 먹고 할까?
음, 네.
아이, 그래, 그래, 내려가자. 그럼 우리 오늘 뭐 먹을까?
오, 아, 아빠, 오늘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뭐 먹고 싶니, 루태? 응? 뭐? 루태가 만들어준다고?
네, 아빠는 올라가서 쉬고 계세요. 제가 만들어서 가지고 올게요.
어이, 뭘 만들 건데?
어, 빵이요. 샌드위치.
어이, 루태 이거 빵 만들 줄도 알아?
네, 저 방과후로 빵 만들기 배워요.
어이, 그래. 어이, 학교에서 요즘 그런 것도 배우는구나. 아이, 그러면은 아빠 저기 위에서 서재에서 일하고 있을 테니까 한번 만들어 와 볼래?
어, 생각해보니까 안 돼요.
아이, 왜 빵 왜 만들 수 있다며?
선생님이 불을 쓸 때는 꼭 어른이 옆에 있어야 한다고 했어요.
아, 그래? 아이, 그럼 같이 같이 만들자, 우리.
아니요, 제가 만들어줄 거예요. 아빠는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아이, 그래, 그래. 그럼 아빠 구경만 하고 있을게.
네. 아빠, 그럼 만들게요.
아이, 그래. 루태야, 부탁한다.
네. 자, 먼저 후라이팬을 꺼내고, 어, 이 후라이팬에다가 밀을 놔둬. 먼저 밀이랑, 됐다. 이게 밀가루지? 밀가루에다가, 어, 어, 어떻게 하는 거더라?
저, 저기 루태야.
네.
아이, 그 밀가루면은 물을 붓고 반죽해야 하지 않을까?
어, 맞아요. 어, 아빠 어떻게 알았어요?
아이, 아빠가 얼마나 살았는데 아빠는 모르는 게 없어.
알았어요. 그럼 만들게요. 자, 물을 반죽, 반죽, 반죽을 하고, 반죽, 반죽. 어, 그리고 나서 어, 이거를 구워, 구워.
굽고, 어, 샌드위치니까 고기도 굽자. 아빠, 이거 구워지면 완성이에요.
응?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유, 그래, 그래. 어유, 빨리 먹고 싶네.
좋았어. 여기서, 어, 빵 만들어졌다. 이거랑 샌드위치. 먼저 아빠 거, 아빠 거, 그리고 내 거, 내 거, 내 거. 그리고 아까 전에 봤는데 저번에 만들었던 막대빵도 만들어야겠다. 됐다. 아빠 두 개, 나 두 개, 샌드위치 하나씩. 아빠 다 만들었어요.
아이고, 벌써 다 만들었어?
네,
아유, 루태가 한번 만든 거 먹어볼까?
네. 자, 드릴게요.
음.
여기요, 아빠.
아유, 아니, 한번 먹어볼까?
네. 먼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
어유, 빵 스틱이네, 빵 스틱?
응.
아이, 먹어볼게.
네. 얌얌얌얌.
어, 어, 어유, 어유, 맛있다. 어유, 루태, 이거 루태가 만든 거야?
네.
어유, 야, 맛있다. 어유, 샌드위치, 샌드위치.
다음 샌드위치, 샌드위치.
이렇게 베이컨 샌드위치. 오, 어우, 야, 루태야, 이거 기가 막힌다, 이거.
아싸.
루태 잘하네.
아빠 다음에 또, 또 만들어 드릴게요.
아이, 그래, 고맙다.
네.